예, 오늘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네, 이제 잘 들으세요. 기도하면 왜 질병이 떠나가는가? 이게 오늘 제목입니다. 어, 네, 잘 들으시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예수님은 병자를 고치면서 복음을 전파하셨고 또 많은 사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도 병을 고치는 치유하는 일과 복음 전파하는 것을 병행하셨습니다. 오늘, 어, 또, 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에도 보면 예수님은 확실한 치유에 대한 약속을 우리에게 해주셨죠. 성경 말씀에는 여러 가지 말씀이 있는데 치유에 대한 약속이 있는데요. 마가복음 육 장 오십육 절에 보면 주께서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리라. 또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에는 우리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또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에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우리의 죄 문제만 해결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질병도 해결해 주셨어요. 그게 바로 오늘 성경 읽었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는 왜 병에 걸릴까? 병의 원인을 좀 진단해 봐야 되겠죠. 과로하거나 또 건강을 돌보지 못한 실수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전염에 의한 병도 있고 연세가 드시면 생기는 노화 때문에 오는 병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밝히는 세 종류의 원인은 참으로 중요하고 인간의 방법으로는 고칠 수 없는 병이 있는데 이것은 반드시 영적인 치료, 구원받아야 되는 병들이에요. 그 첫 번째가 죄로 인한 병이 있습니다.
바로 조상들인, 조상님들이 지은 죄 때문인데 우상 숭배한 이 죄는 삼, 사 대까지 이르는 병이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사무엘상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상을 열심히 섬겼는데 잘 될 줄 알았는데 그 가문의 후손들에게까지 이름도 밝혀지지 않고 의술로는 해결할 수 없는 불치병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 죄로 인한 병은 원죄 때문에 오는 병인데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떠난 뒤에 출생한 모든 인류는 하나님을 떠난 상태로 출생하죠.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 속에서 살아야 되는데, 어, 그 영이 저주받은 상태에 있으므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릴 수가 없는 치료가 불가능해지게 된 거예요. 마치 물을 떠난 물고기처럼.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면 잠깐은 사는 것 같지만 임시 치료는 가능하지만 근본적으로 치유되는 것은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오는 질병이 자범죄로 오는 병이 있어요. 내가 지은 죄 때문에. 열왕기하 오 장 이십칠 절, 역대하 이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 고린도전서 오 장 오 절에 보면 나와 있죠. 이런 죄 때문에 오는 병이 있지만 두 번째로 오는 병이 있는데 이 마귀의 세력들, 귀신의 세력이 가져다주는 병도 있거든요. 마가복음 오 장 삼 절부터 십오 절에 보면 정신을 막 혼미하게 하고요. 또 이 마귀의 세력은, 귀신의 세력은 마음을 혼미하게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에, 그리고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에 환경을 장악하려고 해요. 막 신주단지 모셔놓고 우상 숭배하는 형상을 모셔놓고 거기다 빌고 절하고 이런 환경을 가지고 또 장악하기도 하고요. 늘 다투고 화내고 싸우고 막 분열하는 이런 환경에 이 귀신의 세력들이 또 질병의 문제로 들이닥치기도 합니다. 또 이 마귀의 세력들은 우리의 신경을 파고들어서 마가복음 구 장 십칠 절, 누가복음 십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마음과 생각을 장악해버리고 완전히 시달리기도 하는 겁니다. 이런 죄로 인한 병들이 있고 귀신의 세력, 마귀가 가져다주는 병도 있는데 세 번째 병이 있어요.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는 병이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 큰 전도자도 자기에게 큰 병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고쳐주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교만하지 말도록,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그런 하나님이 뜻이 있는 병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병이 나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뜻이 있는 병이 있고 또 어떤 것은 내가 노력해도 해결되지 않는 병이 있다. 이거를 꼭 기억하고요. 세 번째로, 그런데 잘못된 치유법은 더 잘못된 결과를 가져옵니다.
무조건 의사, 여기 의사분이 계시지만 무조건 의사분의 도움이나 무조건 약만 의존하는 것은 잘못된 거죠. 의사나 약이 고칠 수 있는 병보다 고치지 못하는 질병이 더 많습니다. 또 당장 내게 와 있는 병이 해결되는 육신적인 결과만 보는 것도 그렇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 또 더 나쁜 것은 뭐냐면 너무나 종교적인 방법에 의지해서 미신이나 귀신의 세력이나 잡신에 의지해서 내 병을 당장 해결해 보려고 하는 이런 것에 몰두하는 것은 굉장히 잘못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네 번째로 성경적으로 올바른 치유의 순서를 알아야 됩니다. 그 첫 번째가 요한삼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가이오라고 하는 중요한 사람에게 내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강건하기를 원한다. 먼저 영적인 치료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생명을 얻어야 돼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 어머니도 예수님을 믿고 영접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영적으로는 치유를 받은 거예요. 그런데 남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충만해지도록 매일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 충만으로 영적인 어려움들이 해결이 돼요. 두 번째는 이제 어떤 치료의 순서가 있냐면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처럼 우리가 범하고 있는 죄를 끊어야 돼요. 그죠? 뭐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한다든지 막 폭력을 쓴다든지 안 좋은 말을 한다든지 거짓말을 한다든지 우리가 막 스스로 짓는 이런 죄의 문제를 끊어버려야 돼요. 그래야 성령께서 치유해 주세요. 세 번째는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에 환경을 올바로 해야 돼요. 내가 우상 숭배했던 것은 하나님 만나기 전에 했던 것이니까 그런 거는 버려버리고, 또 내가 마음속으로 의지했던 것도 버려버리고, 이제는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을 누릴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집안도 막 너무 지저분하게 하고 있으면 또 안 좋아요. 그래서 집안도 깨끗하게 치우시고 또 몸도 깨끗하게 씻으시고 이런 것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드디어 의사의 도움이나 약의 도움이나 좋은 식품이나 운동이나 이런 물리적인 치료는 이때부터 몸에 응답이 오는 거예요.
무조건 약에 의지하거나 무조건 좋은 식품만 먹는다거나 그래서 치유되는 건 아니에요. 먼저 영적인 치료가 있어야 되고 죄를 끊어야 되고 환경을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환경으로 바꿔야 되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의사의 도움이나 병원의 도움이나 약의 도움을 받을 때 응답이 오게 되는 거예요. 치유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다섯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런 응답을 주시는데 치료받은 이유도 중요해요. 뭐가 중요하냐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의 행위를 유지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교회나 예배 속에 참여해서 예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남을 원망하거나 미워하는 마음은 버리고 감사하는 마음, 감사하는 생활을 반드시 회복하면 이 귀신의 세력, 마귀의 세력이 틈타지 못하는 거예요. 꼭 이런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이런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고 체험하면 감사하잖아요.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도 알려주는 거예요. 뭐라고요? 너도 예수 잘 믿어라. 여러분도 예수 잘 믿으세요. 이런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왜 기도하면 질병이 떠나가는가? 무조건 막 기도했다고 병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신 사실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죄로 인한 병도 있고 귀신의 세력, 마귀의 세력이 가져다주는 병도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는 병이 있는데 너무 미신이나 잡신이나 종교적 방법이나 좋은 식품, 의사의 도움, 약만 의지하는 거는 그렇게 좋은 게 아니구나. 먼저 영적인 치료가 있어야 되고 죄를 끊어야 되고 나의 환경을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환경으로 바꿔야 되고 그리고 의사의 도움이나 약의 도움이나 운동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축복이 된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이런 은혜를 받고 난 뒤에는 믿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하고 예배하는 이런 삶을 유지하고요. 꼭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의 마음과 생활을 꼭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아멘. 엄마 아멘 해.
일단은 예, 감사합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마무리 기도할게요. 제가 어머니 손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믿고 어, 기도합니다. 특별히 우리 어머님에게 역사하는 모든 불신앙의 세력들, 저주의 세력들은 이 시간 예수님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날지어다.
아멘.
다시는 역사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성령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육신에 있는 어려움과 마음과 생각 속에 파고드는 모든 연약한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안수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하신 대로 기도할 때마다, 또 자녀들이 기도할 때마다, 우리 어머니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모든 가정과 가문의 저주의 배경이 완전히 꺾이게 하시고 복음의 문화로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역사하시는 참된 축복이 넘치는 가정들로, 후대들로 역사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